이 점 삼 같은 경우는 무광 블랙입니다. 여기서 조금 더 휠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몇, 몇 스포크야? 하나, 둘, 셋. 오 점 영 레터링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그다음에 후면, 후면, 그 다음에 후면 이렇게 지티, 예, 여기 자세히 보면 글씨도 있어요. 지티 어디 있어요? 여기 지티 퍼포먼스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점 삼도 제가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점 삼 같은 경우는 지만 없고 가변배기 시스템도 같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게 오 점 영. 그 다음에 컨버터블과 쿠페의 차이점은 아무래도 트렁크에 골프백까지 여유있게 넣을 수가 있으시겠죠. 농도는 똑같아요. 전면 삼십 퍼센트, 여기도 전면 삼십 퍼센트였고 휠은 깔끔깔끔하죠. 휠이랑 타이어 코팅까지 들어갔고, 그 다음에 도어 컵 부분이랑 도어 엣지 부분 이렇게 피피에프 시공.